어떻게 이렇게 10도하고 15도가 맛이 많이 다르지?
그러게요. 완전 똑같은 건데 도수만 다른 걸 거 아니야.
엄청 다른데? 그러니까 다른 라인으로 내도 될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은 형 한 구독자님의 사연을 소개를 해드리는 걸로 영상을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연 뭐 그거 갑자기 라디오야? 뭐야?
이 사연의 주인공은 120의 굉장히 오랜 구독자님이라고 합니다.
그럴 리가.
현재 안산 초지동에서 굉장히 잘 나가는 전통주 주점을 운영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요. 가게 이름이 미혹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저도 듣자마자 찾아봤죠. 미혹이 어떤 곳인지. 근데 무엇보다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이 거기서 select한 이런 전통주 라인업이 굉장히 탄탄하고, 아, 이분은 좀 전통주를 진짜 많이 드셔보신 분이구나, 이런 게 좀 확 느껴지는 그런 라인업이었어요. 근데 이분이 전통주 주점을 운영을 하시다가 최근에 이제 술을 직접 만들어 보겠다 도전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미혹 근처에 양조장을 내시고 탁주를 만들었어요.
좀 있으신가 보네.
아유, 왜 그래.
친하게 지내려면. 요즘 그런 분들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습니다.
<laughs> 만들고 나서 바로 상업적인 판매를 또 시작한 건 아니고 테스트 기간을 거치고 최근에 본격적인 그런 상업 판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 판매를 하자마자 저희 120을 너무 좋아해서 바로 보내주셨어요.
그럴 리가.
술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러프앤터프 탁주 두 가지 한번 준비를 해왔습니다.
병 약간 PTSD 오는 병 모양인데.
<laughs>
야, 니 먹었어? 혼자?
안 먹었어, 안 먹었어. 하나가 10도, 하나가 15도 이렇게 두 가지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술을 저희한테 보내주게 된 사연이 굉장히 좀 흥미로워요. 술을 만들고 피드백을 많이 받아보고 싶으셨대요. 왜냐하면 술을 아무래도 내가 만든 거는 좀 피드백을 제대로 하기 어려우니까. 근데 이제 돌아오는 피드백이 좀 만족스럽지가 못하셨대요. 뭐 예를 들어 뭐 맛있다, 산미가 세다, 이렇게 정말 아주 단순한 대답을 들어왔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술이 어떤 맛이 나고 이런 걸 좀 알아보고 싶은데 그런 부분을 좀 부탁하기 위해서 저희한테 좀 보내주신 것도 있다고 해요. 이분은 진짜 정직한 평가를 받아보고 싶으시다고 합니다. 형 또 정직하게 평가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엄청 잘하죠.
그래서 저희가 진짜 철저하고 정직하게 이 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할 거고요. 이 러프앤터프라고 하는 탁주는 디자인이 형 PTSD가 오긴 하지만 약간 위스키처럼 또 생기지 않았나요? 살짝?
이것도 보면은 밀크티 같아요, 그냥.
만드신 분이 실제로 위스키를 엄청 좋아하신대요. 스티커에 RFID라고 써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실제로는 아무 기능은 없고 그냥 위스키를 좋아하셔서 좀 이렇게 재치로 한번 붙여봤다고 합니다.
위트라고 하죠. 위트.
그리고 이 술의 특징은 쌀, 물, 누룩 세 가지로만 딱 만들어지고 더 이상 아무 재료도 넣지 않았고요. 드라이한 느낌의 탁주를 만들고 싶으셨대요. 근데 형, 나는 드라이한 탁주를 솔직히 말해서 제가 좋다라고 생각했던 게 딱히 없었어가지고.
드라이 탁주 중에 좀 대표 주자가 있죠. 성명성 막걸리.
그치.
예, 가격도 괜찮고 굉장히 유명하고.
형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드라이한 막걸리 중에 좀 맛있게 먹었던 게 있어요?
저도 송명섭 한창 많이 빠졌었어요.
아, 그 이후에 좀 단맛 나는 막걸리를 좋아하고 나서부터 좀 약간
단맛 나는 걸 좋아한다기보다 그런 쪽 위주로 많이 제품이 나오고 그런 것들이 완성도가 높게 나오다 보니까는 그런 쪽을 많이 찾게 된 것 같아요.
맞아.
단맛이 있고 맛이 풍성한 애들은 고가도 많이 나오고 이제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드라이한 쪽의 탁주는 먹어봤을 때 새로운 것들이 몇 개 나왔는데 그렇게 좋은 애들이 나온다라고는 느낌을 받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저랑 형이 드라이한 거를 싫어하는 건 아닌데 문제는 드라이한 탁주를 잘 만드는 데를 아직 발견은 못한 것 같기는 하네요. 쌀물 누룩으로 러프하게 만들었다고 해서 러프앤터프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10도부터 한번 바로 맛을 볼까요?
RFID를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뭔가 질감은 드라이한 막걸리의 질감이 아닌 것 같은데
단맛이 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죠. 우선은 형 요거 향부터 한번 맡아볼까요?
이 향은 되게 단데? 단향이 잘 올라오는데 향에서?
저는 이게 좋은 신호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드라이하게만 뽑는다고 해서 무작정 이렇게 단맛을 배제하는 건 전 잘못됐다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부드럽고 달콤한 쌀의 냄새들도 잘 올라오고
요구르트 냄새도 엄청나. 이것도 2호 그 요구르트 그지? 복합미가 엄청 뛰어나냐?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재료가 아무래도 단순하니까는. 근데 뭐 낼 수 있는 선에서는 좀 복합미가 괜찮은 편이고 응집력도 되게 좋다.
탁주 중에서는 드라이란 이름을 붙이고 나온 거라고 생각하면 풍부한 편이다, 이런 느낌이 옵니다.
돌리니까 치즈함으로도 살짝 느껴져요. 요구르트를 좀 넘어서.
요구르트 치즈 많이 올라오네요.
예.
맛을 보시죠. 짠.
이것도 산미가 엄청 세네요. 깜짝 놀랐어요.
산미 진짜 세다. 일엽편주 신 거 먹었을 때 그 느낌보다도 제 생각에는 조금 더 신 것 같고, 생각보다 이 단맛이 향에서는 꽤 있었는데, 단향이 있었는데 맛에서는 되게 단맛이 없어서 놀랬고, 먹자마자 침이 엄청 나와요, 입에. 그쵸?
저는 뭐 그렇게 막 드라이하다 그래서 진짜 막 그런 송명섭이나 이런 느낌처럼 엄청 드라이할 줄 알았는데 단맛이 하나도 없는 느낌일 줄 알았는데, 근데 향에서도 그렇고 맛에서도 그렇고 단맛이 꽤 많이 올라와요, 이거는.
근데 신맛에 많이 가려지긴 하죠, 약간.
네. 제가 신맛에 되게 강한 편인데도 마셨을 때 시다라고 느낄 정도여서 사실 좀 호불호는 많이 나뉠 것 같아요. 일회편주도 그렇지만은 신맛이 이 정도면은 못 드시는 분도 꽤 있을 것 같아요.
산미가 진짜 생레몬을 이렇게 쭉 짜서 즙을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고, 근데 그 와중에 되게 쌀이랑 이런 느낌이 올라오긴 하는데 뭔가 드라이라는 느낌보다 사워라는 느낌이 조금 더 큰 느낌?
맞아요. 질감은 좋아요. 좀 바디감은 떨어지긴 하는데 엄청 깔끔하게 떨어지고 잔여물들도 되게 깔끔하게 사라지기 때문에 이 산미랑 어우러져서 진짜 좀 되게 깔끔하다.
좋아. 이거를 형 음식이랑 매칭시키면 어떨 것 같아요?
좋아요. 한식이랑 이런 것들은 잘 어울리죠. 좀 기름진 한식이랑 먹을 때 입을 좀 청소해주면서 먹기에 송명섭이나 이런 산미 있는 막걸리들은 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랑 많이 즐기는데 잘 어울리죠. 김치전이라든가.
아, 이 자체만 두고 봤을 때는 이건 확실히 호불호가 좀 강하게 나뉠 술이다. 근데 분명히 여기서 좁힐 수 있는 간극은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발전을 하면 그 호불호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게 그럴 필요는 없는 게 퀄리티적으로 문제가 있으면은 바뀌는 게 맞다라고 느끼는데 그냥 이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여기에 대한 호불호는 건드려야 되나? 라는 생각은 있어요.
형 근데 나 되게 좋은 건 하나 있다. 먹고 났는데 지금 입이 너무 깔끔해.
그러니까 이게 엄청 깔끔해요.
진짜 깔끔하게 남긴 한다.
예, 엄청 깔끔하게 정리를 해줘서.
자, 이번에는 러프앤터프 15도 탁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형 저희는 고도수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15도까지 올라갔다라는 건 좀 굉장히 좋긴 합니다. 그쵸?
그렇죠. 좀 더 기대가 되죠.
근데 질감이 뭔가 10도보다 훨씬 더 꾸덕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뭔가 알코올만 조금 더 추가됐나?
예, 그렇진 않아요.
약간 이런 느낌?
오히려 10도보다 가벼운 느낌 저는?
향을 한번 맡아보도록 하죠.
뭔가 산미는 덜하고 향에서 구수한 향이 더 많이 느껴져요.
맞네.
요구르트나 이쪽이 많이 거치고 좀 더 향에서는 묵직한 느낌으로.
그리고 이 알코올이 형 나는 살짝 소주같이 올라와요. 쌀을 뚫고 올라오는 그 알코올의 느낌이 참이슬이라던가 처음처럼 같은 희석식 소주에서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알코올 향으로 올라오고요.
오히려 향에서는 저는 미숫가루라든가 녹두나 이런 쪽에 고소한 향이 많이 퍼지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형 요거 맛을 한번 볼까요? 짠! 근데 형 어떻게 이렇게 10도하고 15도가 맛이 많이 다르지?
그러게요. 완전 똑같은 건데 도수만 다른 걸 거 아니야.
엄청 다른데? 그러니까 다른 라인으로 내도 될 것 같은데요. 아까는 아이셔나 레몬같이 혀를 진짜 미친 듯이 쫙 눌러주는 산미가 있었는데 얘는 산미가 있어요. 없다는 건 아닌데 단맛이 또 되게 잘 올라오고 좀 다른 막걸리다라고 느껴질 정도예요.
일단은 얘네의 장점은 굉장히 깔끔해. 이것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데 일단 앞에 오는 이 구수한 느낌이 엄청 취향 저격인데 뒤에가 저는 조금 안타까운 게 이제 앞에 좋은 맛들이 들어오잖아요. 구수한 맛이 들어오고 알코올이 슥 쳐요. 이게 금방 사라지고 뒤에 좀 알코올 뉘앙스가 굉장히 지배적으로 퍼져요. 중반부터는 거의 알코올 맛이 지배적으로 입안에 붙어 있어서 뭔가 불편하다?
근데 그 알코올 맛이 형 약간 소주랑 닮아있지 않아? 약간 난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
알코올이니까. 결국 소주는 알코올 맛이니까.
아까는 과실로 찾아봐라 라고 하면은 레몬이나 오렌지가 많이 떠올랐다면 얘는 포도라던가 복숭아, 살구 약간 요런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과실들이 많이 올라오고 당도도 조금 있는 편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사워한 느낌보다는 드라이한 느낌이 조금 더 맞다라는 느낌은 들긴 합니다.
약간 그 알코올 때문에 이 파우더리함이 거쳐서 가루 알약의 느낌처럼 뒤에 쓴맛이 조금 남아요.
아, 좀 남긴 하네.
근데 단맛 자체는 이것도 되게 괜찮아요. 사실 저는 그 드라이 막걸리냐 하면은 잘 모르겠어요. 이것도 단맛이 너무 잘 느껴져가지고 뭐 좋은 의미로 단맛이 너무 잘 나가지고.
그러기엔 조금 달죠. 맞아. 나도 그건 있어. 이거를 까는 게 아니라 내가 맛봤던 드라이 막걸리들은 이거보단 당도가 다 덜했긴 해. 근데 이거를 드라이라고 정의를 한다면 새로운 정의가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sweet로 보기도 또 어렵긴 하거든 사실. 맛있어 근데.
풀리니까 이거는 약간 베리 계열도 올라와요. 탱글한 느낌이나 앞쪽에 나오는 맛은 조금 더 느껴지는 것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좀 더 도수가 있어요. 근데 확실히 좀 중반부터 펼쳐지는 그 알코올 뉘앙스가 좀 많은 것들을 좀 뒤에 못 느끼게 만들어주는.
맞아. 원래는 끝이거든요. 이 두 개가 끝인데 원주를 보내주셨어요.
야, 이건 뭐야?
원주 18.8도짜리를 보내주셨고, 와, 18.8도면 형 거의 최고 수준 아니에요? 그쵸?
해창 18도 생각나네.
향부터 맡아볼게요.
향은 더 구수함이 또 살아났어요. 네, 점점 구수함이 살아나고 있어.
도수가 높아질수록 쌀의 느낌이나 달콤한 과실의 향들이 더 살아나는 느낌. 15도 때보다 그 소주 같은 알코올 냄새가 좀 적어졌다라는 느낌이 나네요.
기름진 내음이 나서 이거 뭐냐면 지지미.
아, 지지미 같은 냄새.
이거 자체에서 약간 감자전 이런 냄새 나요.
근데 향은 진짜 원주라 그런가 가장 뭔가 저한테는 제일 좋고, 전체적으로 거슬리는 느낌 없이 세 가지 다 깔끔하다라는 느낌이 납니다. 요것도 한번 맛을 볼까요? 짠. 와, 이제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드라이라고 부르긴 좀 어려울 것 같긴 하네요. 와, 형 이거 혀를 눌러주는 이 단맛이 굉장히 오래가네요.
뭐 한 3, 4도 가량 높은 건데 15도는 알코올이 그냥 입안으로 퍼지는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혀로 바로 그냥 알코올이 스며드는 느낌이에요.
아, 진짜로 엄청나게 오래 지속되는 감칠맛과 혀를 눌러주는 단맛들이 있는데, 오, 재밌네요, 이런 느낌들이. 15도랑 18도는 굉장히 유사한 느낌이 있는데 10도가 좀 <laughs> 뭔가 굉장히 다르다. 그쵸?
근데 요거도 산미가 되게 쳐요. 질감도 10도와 15도의 중간 정도라고 표현을 했는데 맛도 약간 그래요. 10도에서 나오는 그런 산미도 은은하게 잘 깔려있고 15도에서 나오는 구수함도 되게 잘 깔려있고, 같은 도수 대비의 막걸리를 꽤 먹어봤잖아요.
그치.
그거보다는 좀 더 알코올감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그거만 조금 어떻게 컨트롤을 좀 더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신기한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먹으면은 혀에서 진짜 오래 가요. 근데 이거를 뭔가 안주로 씻어주고 싶기도 하고 그대로 두고 싶기도 하고 뭔가 두 가지 마음이 좀 같이 들긴 하거든요.
확실히 요거는 우리가 술만 먹어서 그렇지 특히 이런 것들은 안주랑 페어링을 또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전통주 주점을 하셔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그런 음식과의 조화를 또 많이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이게 근데 우리가 맞아요. 이렇게 술만 먹어서 알코올감이 좀 더 이렇게 느껴질 수 있고, 사실 안주랑 먹는다면은 좀 다른 얘기일 수도 있어요. 사실 다음에 미혹 한번 찾아가겠습니다.
가야지, 가야 되겠다. 도수가 좀 높아질수록 풍성한 맛을 기대하긴 했는데 풍성해진다라는 느낌보다는 알코올이 조금 더 세지고 맛이 세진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서 이걸 조금 더 풍성하게 풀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은 있습니다.
근데 뭐 저는 이 정도면은 좋다라고 생각하고, 주점을 하셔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음식이랑 페어링 했을 때는 확실히 다를 것 같아요.
저희 구독자님이 만든 술입니다. 러프앤터프 마셔봤는데요. 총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모든 전통주가 그렇지만은 안주가 필요하다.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죠?
그쵸. 예.
잘하시는 것 같다.
그래요?
확실히 좀 미각이 조금 있는 분이 만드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좀 더 지나면은 훨씬 좋아지지 않을까?
술 자체의 퀄리티는 형과 말한 것과 공감해요. 그런데 조금 더 정리가 필요할 것 같긴 하다. 같은 러프앤터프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술인데 일관성이 굉장히 아직은 좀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술을 잘 만든다라는 거는 입증이 됐으니까 이제 그런 걸 잘 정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러프앤터프 탁주 tasting 해봤는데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즐거운 tasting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죠. 인사할까요?
감사합니다. 안산 미혹 사장님. 안산에 사시는 분들은 미혹 꼭 놀러 가보시고 이것도 음식이랑 한번 즐겨보시길.
안녕.